안녕하세요. 첫 사연을 가져온 이유입니다. 사연은 너무 남친 집착이 심해요입니다. 들으러 가보시죠. 안녕하세요. 전 고1 여학생입니다. 전 좋아하는 남사친이 있는데 고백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받아줬고 둘이 서로 다정했습니다. 남친은 100일 지나서부터 계속 저한테 넌 내 거야. 너 딴 남자랑 눈 마주쳤어? 라면서 다정했던 남친이 무서운 말투로 말을 하였습니다. 정말 무서웠습니다. 우리 헤어지자라고 하면 아, 니 딴 남자 생겼냐? 어딨냐? 라면서 집착이 더 심해졌어요. 남친이 계속 집에 갈 때도 무섭게 쳐다보고 가요. 카페를 가면 남친이 야, 너 저 남자랑 눈 마주쳤냐? 라면서 더욱 심하게 말하면서 헤어질까요? 님 사연 잘 들었습니다. 제 생각에는 남친이랑 헤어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여러분의 의견은 어떤지 댓글로 달아주세요.